타이밍도 좋고 적절하다. 그 다음에 잭 선생, 지금 한국 지금 의료 수준이 중국처럼 가고 있어요. 북한처럼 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지속시키게 될 충격적인 진실 이제 하다다 이렇게까지 합니다. 쇼. 이동욱 경기이사회 회장, 잭 선생 김우주 교수님도 같은 말씀을 해주시고 있군요. 잭 선생, 인드라, 네. 인드라는 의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인드라는 여러분 의료 부분에 궁금한 점 있으면 잭 선생님이 네, 라이브 진료소를 운영합니다. 네. 의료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보시면 답변 잘해주세요. 잭 선생 밑에 그 잭 선생 좋아하는 많은 저 지금 현재 전공의 젊은 의사분들이 굉장히 잭 선생님 얘기에 잘 듣고 있습니다. 라이브의 인원수는 작지만 그 하나하나 한 분이 거의 한국의 톱 수준, 한국의 인재들이 잭 선생 방송을 시청한다. 퀄리티가 되게 높다. 다른 뭐 이렇게 허접한 음모론 의료 사이트 격을 달리한다. 인드라가 어지간하면 추천 안 하잖아, 사이트. 예. 잭 선생은 한국 의료계의 대치동 학원 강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신있게 인드라가 추천한다. 그리고 박지선을 평생 괴롭혔던 햇빛 알레르기라는 건 무엇인가? 역시 잭 선생. 그러니까 이제 여기 햇빛 알레르기 하니까 그 인드라가 좋아하는 소설가가 까미가 있죠. 네, 까미. 네. 사르트르를 매우 싫어했던 네, 까미. 메르소는 왜 햇빛 때문에 총을 쏘았나? 알제리. 프랑스 식민지 알제리, 알베르 까미. 뭐 부조리한 현실 어쩌고저쩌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냥 예, 저는 그렇게 해석해요. 북아프리카 사람을 위해서 프랑스 사람을 테러했다.
왜? 북아프리카 햇빛이 더 따스하고 살기 좋으니까. <laughs> 비논리적이지. 네. 자, 그렇고. 아, 김소연 똑똑해, 이 양반. 고집도 있고. 좋아, 좋아. 그리고 옆에 있는 인물은, 아, 그리고 김문수보다 유연해요. 네. 김소연 변호사가 김문수보다 유연하고, 옆에 있는 그분 법무사분이신지 비서관이신지 그분은 차명진 스타일이고, 재밌어. 차명진 스타일이어서. 박지원 변호사의 알밤 토크. 네. 이거 왜 내가 소개한 건지 하도 오래전에 봐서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하여튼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어요. 박지원 변호사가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엠바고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 자기가 왜 우파가 됐고 아내와의 얘기, 하여튼 자기 사연을 많이 얘기하고 싶습니다. 박지원 변호사가 지금 약간, 예, 뭔가, 예, 하여튼간에 이럴 때일수록 박지원 변호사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예, 기죽지 마시고, 예, 인드라 볼 때는 박지원 변호사 앞길이 탄탄대로야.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쭉 지금 가는 길로 쭉 가시면 됩니다. 예, 바이든이 되면 더 빈신합니다. 트럼프 때보다. 박지원 변호사가. 그것만 하세요. 민낯과 바닥을 속 시원히 까발리는 이인혜 교수. 그렇다고 해서 바이든 라인으로 타란 얘기 아니에요. 박지원 변호사. 예, 계속 그 그랜트 뉴스의 펜스 이쪽 라인, 예, 햇빛재단 그쪽하고 연결을 하라는 얘기죠. 진실 승리 버스가 달린다. 그다음에 종이TV가 탄압받았는데 이게 광화문 박정희 대통령 41주기 추모 이거를 생중계하는 바람에 그때부터 탄압이 들어온 것 같아요. 힘들어 볼 때. 그 전까지는 종이TV에 대해서 노딱을 안 붙였거든. 근데 이 방송 끝나자마자 종이TV가 다음날에 자기 방송에 노딱 붙었다. 왜 박정희 추모. 예, 4.15 부정선거까지는 용인되는데 젊은 우리 청년 종이TV가 박정희 추모제 이거 생중계하니까 문재양, 문천지 파들이 난리부터 쳐가지고 폭력 40대 대깨 틀딱이 또 폭력을 사태까지 빚게 한 거죠. 그래서 종이TV를 응원합니다. 파시즘에 대항해서 자유파시즘, 맹꽁이 자유파시즘 대항해서 종이TV가 열심히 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해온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시 되겠네요. 이거. 아, 종교 얘기는 아까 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아, 종교.
아, 그리고 서울대 아빠, 이화여대 엄마의 선거부정 진실찾기. 아, 이 친구들 소식이 늘 궁금했어요. 블랙시, 저기 뭐야, 블랙시 초창기부터 활동했던 두 분, 어떤 분인가? 아, 그래서 에이프릴 전략팀장이시군요. 네. 그래서, 예, 두 분은 응원합니다. 예, 열심히 하시고요. 예, 인드라 신혼생활 때가 기억나고, 예, 좀 애 키우기가 13개월이면 정말로 힘든 시절인데, 아, 또 거기다 또 임신을 또 했네요. 그리고 이제 이 여성분 주부는 과거에 오히려 문천지를 지지했었다. 아무튼간에 그죠? 우리 삼집방 때도 나왔던 분이고 잘 알죠? 자유로 부정선거 관심 있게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어쨌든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또 새로운 컨셉, 네? 북투본 카페에서 가져왔는데 자전거 투어, 이제는 버스 투어, 차 투어에서 자전거 투어, 녹색, 그린, 아, 또 이렇게, 예, 바이든 취향이네 이거는 또. 예. 이게 저기 뭐야, 차량은, 예. 또 이게 또 인드라는 어떻게 해석되냐면 이건 또 바이든 취향이야. 바이든식 시위 방식이거든요. 이게 자전거 시위가. 뉴딜, 그린 뉴딜. 이명박 때 그린 뉴딜 어쩌고 했잖아요. 자, 컨셉 좋고. 네. 미국인은 불안하면 총기를 사고 한국인은 불안하면 라면을 산다고 하죠. 미국에서도 한국에서 살아보니 공감하게 되어 전 세계 평화의 상징인 미국 내는 불신과 불안에 가득 차 있고 화약고라 불리는 한국은 정작 평화롭고 참 아이러니합니다. 언론에서만 그렇고 미국에서 대다수는 특히 시골 같은 데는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네, 유럽이나 미국의 도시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불안해요. 반면에 유럽의 소도시나 시골은 평화로워요. 언론에서 너무 이렇게 도심 위주로 과대하게 막 얘기하니까 불안해 보일 뿐이죠. 한국도 뭐 이렇게 외신에서, 예? 반쪽정은이가 미사일 싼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우리는 정작 아무렇지도 않은데 외신에서 그렇게 막 난리치니까 어때요? 응? 한국에 간다 그러면은 거기 곧 전쟁 날 것 같은데 걱정되지 않냐 뭐 이렇게 주변에서 지인들은 그런 얘기 듣고 외국인들이 한국에 온다잖아요. 아, 그렇게 미국이나 한국이나, 네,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언론에서 너무 이렇게 자극적으로 하니까 그렇게 해야지 통하니까 그런 거고 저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비슷하다고 봐요. 아, 그리고 심슨 미국 대선 극심한 선거 후유증 예고한 듯. 아, 이 심슨이 또 이게, 예? 엄청나잖아요. 얘네들이 또 예언력이 또 탁월하잖아. 예? 트럼프 대통령도 맞췄고. 예? 심슨의 이 예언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굳이 음모론이 아닐지라도 심슨의 어떤 기획력, 이 만화 기획력은 굉장히 암시를 많이 준다. 국유의 인물이 있다고 생각해요. 한마디로. 자신의 방식을 예술적으로 미리 슬쩍 아는 사람만 알라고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정치적 이벤트가 있을 때는 심슨이나 CFR, 정치적 취향이 있는 분들은 CFR, 경제적 취향이 있는 사람들은 이코노미스트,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 블랙록 리포트 참조하시고, 예술적 취향이 있는 분들은 심슨 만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인드라님, 저번에 재수생이라고 방송시간에 댓글 쓴 사람입니다. 취중방송에 대해서 감명 깊게 봤습니다. 저도 국유본을 접한 지 2년이 넘었는데 가족에게 국유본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믿질 않아서 참 답답하고 많이 싸운 것 같습니다. 칸트의 사회적 자아, 개인적 자아를 이야기하실 때 참 공감했습니다. 저도 고3 시절 뉴스만 보고 공부에 소홀히 됐던 기억이 나네요. 도피하고 싶은 마음이었죠. 너무 세상 돌아가는 것만 신경 쓴 것 같습니다. 효에 대한 통찰도 정말 감사합니다. 여자도 왜 마음 공부가 중요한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에 이런 이야기도 철학적 이야기도 해주는 어른이나 친구가 없어서 오직 인드라님에게만 배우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홍대 논술 보고 왔는데 참 저 또한 상위 0.1%라고 스스로 자유해도 나보다 못한 것 같은 사람들, 그거는 모르는 애들에게조차 대학이라는 관문에서 이기지 못하는 것을 느끼니 내가 대체 뭘까, 뭐하는 놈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취중방송은 그러한 물음에 대한 약간의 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집의 가정 환경도 좋지 않고 스스로 왜 나는 이런 가정에 태어났을까, 그냥 가난만 하면 좋을 텐데 왜 더한 시련을 신이 저에게 주셨을까라고 생각하며 저를 위하는 어머니에게 참 못되게 굴고 형제를 무시하고 많이 싸웠던 것 같습니다. 제 아버지도 악마는 아니더라도 짐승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인정해야겠죠. 인생이라는 게 참 고통스러운 것 같습니다. 인드라님도 그렇고 재벌은 정말 행복할까요? 왜 세상은 엔트로피의 개념으로 고통이 더 많이 수반되는 걸까요? 정말 세계 4차 대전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납니다. 시나리오는 두 명의 대통령을 지지하는 주에 따라 갈리고 주방위군끼리 전쟁하는 그런 그림일까요? 거기까지는 안 갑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역대 최악의 대통령이 되는 건가요? 역대 최악의 대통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사냥개로 살다가 가는군요. 한국에 그리고 저에게 피해가 올지 두렵네요. 대학도 제대로 못 다니는 거 아닌지. 그래도 하루하루 정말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하면서 살겠습니다. 효도도 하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대학 합격하면 개인적으로 만나뵈고 마자세 모임도 가고 싶네요. 수능 37일 합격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이기적이지만 기도해주세요. 오직. 예, 국유본 인드라 방송, 예, 영 방송 저 공부하기 짜증날 때만, 예, 그냥 자유행위 하고 싶을 때만 딸딸이 치고 싶다. 대용량으로, 예, 사이다, 예, 그냥 또 그냥, 예, 재미삼아 들어오시고 어지간하면 들어오지 마세요. 예, 대학 수능 시험 볼 때까지, 예, 수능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예, 꼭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예, 어려운 환경에서도, 예, 내일 지구가 무너지더라도 오늘 최선을 다하면 후회가 남지 않아요. 그리고 대체소설 보셨잖아요. 예, 그런 도끼를 품으면 세상이 무너지고 좀비 세상이 와도 님은 선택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님은 살아날 수 있어. 생존 능력만 있으면. 그렇지 않아요? 도끼를 품으면 됩니다. 예? 마사세 하시면서, 예, 가족과 지인과 잘 지내시면서, 예, 세상이 좀비 세상이 되더라도 살아갈 수 있다. 아우시비츠 탄광에 신장 위구르 강제 수용소에 붙잡히더라도 난 살아나갈 수 있다. 그런 마음, 정신 자세가 있다면 성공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 떠오르네요. 나는 스피노자가 믿는 신을 믿는다. 저 또한 아는 게 없어서 인드라가 믿는 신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라이프니츠 할 얘기 많았었는데 생략. 뇌를 속여 환각을 볼 수 있다. 조화 객관 환원 이론 생략. 사후세계 생략. 이 친구는 노브맨 약간의 이제 인드라가 동의하는 거 아닙니다. 이 친구 주장을, 네, 동의하는 건 아닌데 이 친구도 텅 비어 있다 이거 강조하죠. 자, 그리고 회개하세요 김종화 선생님. 하나님 보시기에 데이비드 록펠러 주니어나 홍석현이나 김종화나 똑같은 죄인입니다. 회개하십시오. 진심으로. 데이비드 록펠러 주니어나 홍석현보다 김종화가 격이 떨어지죠. 동격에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저를 비꼬는 게 아니라 제가 반성해야 되죠.
좀 더 인드라가 여러 가지로 매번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늘 행복하게 지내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더 인드라가 더 행복한 이유는 반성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나은, 많이 바뀔 수는 없지만 아주 미세하지만 눈치챌 수 없지만 매일매일 바뀌고 있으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비판 고맙습니다. 민감한 시기라 그런 거지 댓글들이 비꼬고 뭔가 칼드는 강도 마냥 날이 서 있는 느낌이군요. 명령조도 보이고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갑자기 화를 낸다거나 시비를 건다거나 무턱대고 욕을 한다거나 한 사람이 있으면 나도 덩달아 맞받아 화를 낼 것이 아니라 억울하고 분하더라도 그냥 저 사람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부부싸움했거나 어디서 빰 맞고 내게 화풀이 하나 보다 그냥 이해해주고 넘기는 게 낫더라고요. 좋은 게 좋다고. 참 그리고 옛말에 액땜했다는 말 아시죠? 작은 사고일 뿐 앞으로 좋은 말 생길 것일 거예요. 근데 마자세를 다른 사람한테 평생 볼 사이가 아닌 사람한테 너무 그렇게 하시면 호구로 보이세요. 그냥 에이 그냥 미친 개에게 깽값 물어주고 끝나는 게 좋겠다라는 현실적인 어떤 이익이 없다면 상대가 님을 호구로 볼 수 있으니까 마자세를 할 때라도 상대를 보고 하세요. 이쪽에서는 선의로 한 게 그거를 당연한 걸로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호구 취급은 당하지 말자고요. 아, 이건 뭐 메시아니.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시대정신님께서 가톨릭 이슬람은 마니교와 같았습니다. 힌두교는 뭐라고 평가하시나요? 요즘 인도에 관심이 많아서요. 네. 그래서 뭐 저보다는 요즘 이분이 힌두교에 관심이 있으니까 할 얘기 많았지만 이제 이느라 생략하겠습니다. 등간에 아, 요즘 막 날카롭게 머리가 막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인드라 높이 평가하고요. 네, 시대정신님 지금과 같은 태도를 계속 유지하시면서 다와 조금은 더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여유, 관용, 조금 더 쾌락적으로 가셔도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조금만 더 쾌락을 허용해 주세요. 조금 더 낙관적이셨으면 좋겠네요. 네, 응원합니다. 칸토 무한이란 무엇인가? 네, 여기까지네요. 5시 45분, 장장 11시 20분부터 시작했는데 5시간 45분.
5시간 20분 방송했네요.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생존신고 아직 주무시지 않는 분들, 예, 마지막으로 인사 받겠습니다. 예, 다들 한번 자, 예, 끝까지 방송 인증했다는 거, 예, 한번 인정해 주시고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사이퍼님, 부처님, 다크서클님, 이거는 시멜님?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 네, 고맙습니다. 다들. 예. 자, 위기죠. 국제적으로 위기 시대인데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를 잘 찾으시기 바라고요. 늘 행복하시고 힘내세요. 오늘의 방송 요약 한 줄로 말한다면, 예, 행복은 스스로에서 바깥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서 찾아라 라는 것입니다. 바깥 세상이 어떤 일이 벌어지든 간에 내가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으면 행복한 것입니다. 예. 그러면 예, 만사가 잘 풀릴 것입니다. 세상이 망해도, 예, 지구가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리고 지금은 결코 우리에게 불리한 것이 아니라는 것. 4.15 진상 규명은 누가 대통령이 되건 더 활활 불타오를 것이다. 계획은 진행되고 있다. 문천지는 12월 31일 이전에 아베처럼 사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